계속해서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관계, 또 그들 사이에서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것을 받아들여야 될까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십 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한 죄로, 하나님께 대항한 죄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사십일 절에 보면 원수들의 땅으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비로소 그들이 하나님을 거스린 잘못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저, 저 표현이 아주 특이한 거예요. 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그 교만한 마음, 그 생짜배기 마음이, 그들의 마음이 비로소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이제 하나님 형벌을 기쁘게 받아들이면, 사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시겠다. 그 땅을 다시 약속의 땅, 축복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기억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사십삼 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죄악으로 포로로 끌려가므로 그 땅은 오히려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 땅이 오히려 쉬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생각할 때 죄악보다 형벌이 가볍다는 것을 알고 감사함으로 형벌을 기쁘게 받게 될 것이다. 그 심판을, 형벌을 받긴 받는데 이제 깨닫고 나니까, 은혜 받고 나니까, 회개하고 나니까 우리의 죄악보다는 하나님의 형벌이 가볍다 하는 것을 깨닫고 참 그 형벌 중에, 죄악 중에도 감사함으로 그 고난을, 형벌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내용입니다. 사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요절이 이 사십사 절입니다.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그들이 포로되어 끌려갔을 때 영원히 그들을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미워하지 아니하며 그들을 끝까지 미워하지 않는다. 끝까지 미워할 수 없는 하나님. 아주 멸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망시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과 맺은 그 하나님의 언약을 폐하지 아니한다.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하나님께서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듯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버리지 못하고 미워하지 못하고 멸망시키지 못하고 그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하나님이 되신다. 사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Problem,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에요. Promise, 언약을 본다는 거예요. 문제를 바라보고 그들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 언약, 약속의 promise에 의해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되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십육 절. 이 레위기 전체 말씀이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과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이 규례, 매뉴얼, 삶의 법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들로서 살아가야 될 삶의 어떤 매뉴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법도에 대해서, 규례에 대해서 쭉 말씀해 놓은 것인 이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아주 그들을 멸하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그들과의 약속을 늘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전체의 말씀을 보면 성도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큰 구원 역사다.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때로는 징계를 하시고 때로는 고통을 주시지만은 정신 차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자녀에게 고난을 통해서 초달을 하듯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죄로 인해서 마음이 강팍해 됨을 면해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잘못을 저질러 놔놓고 점점 하나님 앞에 대들고 불순종하고 반역하는 마음이 강팍해 되는 걸 면하고, 어려움을 당할수록 더 주님 품으로 파고드는, 얼른 회개하고 얼른 자복하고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 언약의 백성, Problem 문제아가 아니라 promise, 언약의 후손으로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언약의 땅, 축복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을 대망하면서 오늘 주의 날 하루를 잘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의 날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원근각처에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나와 예배할 때에 주여 일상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고 주님 앞에 나올 때 모든 부끄러운 것, 더러운 것, 흉악한 것을 자복하고 토설하고 주의 것으로 신령한 것으로 채워주시옵소서. Problem 문제가 아니라 promise 언약으로 저희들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택한 백성 언약의 자손으로서 오늘 하루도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하루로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유년부, 소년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청년대학생들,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강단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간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덕천성전, 함영성전, 드림성전, 또 양산선교센터, 또 영, 영상센터, 영상으로 하는 모든 성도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을 받으시며 예배 가운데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올려드린 정성을 향기로운 아침 예물로 흠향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